하라. 예, 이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는요, 두 사건이 나옵니다. 예, 두 사건이 나오는데 이 두 사건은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거라사에서 Jesus이 귀신 들린 사람을 어, 이제 치유해 주신 이후에 이제 거라사 사람들은 Jesus을 쫓아냈습니다. 이 땅에서 떠나 주십시오 라고 하면서 쫓아내셨고, 쫓겨나신 Jesus은 다시 갈릴리로 돌아가셨습니다. 사십 절을 읽겠습니다. Jesus께서 돌아오심에 무리가 환영하니 이는 다 기다렸음이러라. 자, Jesus이 돌아오시니까 갈릴리 사람들은 Jesus을 다 환영했다. 왜냐하면 Jesus을 기다렸기 때문이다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예, 거라사와는 분위기가 많이 다르죠. 거라사 사람들은 돈 때문에 Jesus을 쫓아냈는데 갈릴리 사람들은 Jesus을 환영했어요. 왜 환영했냐면 바로 사람 때문입니다. 사람을 살리고 싶어서. 그래서 오늘 본문에는 이 Jesus을 기다렸던 그 수많은 사람들 중에 두 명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Jesus을 기다렸던 사람들이 이런 기적을 체험한 것입니다. 우리도 Jesus을 기다리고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예배하며 아버지 앞에 나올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네. 자, 먼저 두 명 중에 한 명을 말씀드리면 어, 한 사람은 아버지였습니다. 예. 열두 살 된 딸이 죽을 병에 걸려서 지금 죽어가고 있는 한 아버지가 Jesus을 기다렸고, 또 한 명은 십이 년 동안 혈루증에 걸린 여인이었습니다. 사십일 절과 사십이 절을 읽겠습니다. 이에 회당장인 야이로라 하는 사람이 와서 죽어가미로라. Jesus께서 가실 때에 무리가 밀려들더라. 자, Jesus이 가버나움으로 돌아오시기를 간절히 기다렸던 사람 중에 한 명은 회당장 야이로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자, 그는요, Jesus이 에, 오셨다라는 말을 듣고 Jesus께 나아가서 Jesus님 발 아래에 엎드립니다. 그리고 간구합니다. 우리의 집에 와 주십시오. 우리 집에 같이 가 주십시오. 그가 그렇게 부탁을 한 이유는 바로 열두 살 된 외동딸이 죽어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사람이 지금은 회당장입니다. 그러면 가버나움이라는 지역에서 이제 회당의 장을 맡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사회적인 그리고 종교적인 그런 지위를 가진 사람인데, 그에 비하면 Jesus은 뭐 아무것도 아닙니다. 지금 유명해졌을 뿐이지 뭐 신분상으로나 사회적 지위상으로는 아무것도 아닌 그냥 젊은 청년이었습니다. 그 청년의 발 아래 엎드릴 수 있었다라는 것, 이것은 그가 가진 모든 자존심 이런 거 다 내려놓은 것이거든요. 에, 왜요? 자기의 딸을 고치기 위해서입니다. 네. 자, 우리 지난 주일 설교 본문에도 간구하는 한 존재가 나타났는데 바로 귀신이었죠. 예, 귀신도 Jesus한테 간구를 계속했습니다. 귀신은 왜 Jesus께 간구를 했습니까? 누구를 위해서 간구를 했나요? 세 번이나? 바로 자기를 위해서입니다. 자기를 위해서, 자기가 괴롭힘을 받지 않기 위해서, 또 무정액으로 들어가고 싶지 않아서 자기를 위해서 Jesus께 간절히 간구했습니다. 그런데 여기 나오는 야이로는요, 자신의 딸을 위해서 간구했습니다. 여러분, 나를 위해서 간구하는 기도는 어떻게 보면 귀신도 하는 기도입니다. 예, 나를 위해서 하는 기도는 귀신도 하는 기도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 예, 남을 위한 기도가 되겠죠. 이웃을 위한 기도가 되는 거예요. 가족을 위한 기도가 되는 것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자, Jesus이 그 야이로의 부탁을 듣고 집으로 가십니다. 집으로 가는데 너무나도 많은 사람이 이제 밀려들기 시작했습니다. 그 수많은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 누구였냐면 혈루증 걸린 여인이었습니다. 이 여인도 야이로 못지않게 Jesus이 오기를 간절히 기다렸던 사람입니다. 사십삼 절과 사십사 절입니다. 이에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는 중에 아무에게도 고침을 받지 못하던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의 옷가에 손을 대니 혈루증이 즉시 그쳤더라. 자, 혈루증이란 만성 자궁 출혈이라는 그런 질병입니다. 이 여인은 이 질병을 고치기 위해서 십이 년이나 되는 긴 세월 동안 모든 노력을 다했고 많은 돈을 썼습니다. 특히 의사를 만나면서 많은 돈을 썼는데 예, 끝내 고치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이 혈루증은요, 어, 뭐 그냥 여인의 질병이라고 생각하기에는 그보다 더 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뭐냐면 유대인에게 있어서는 아주 치명적인 질병입니다.
어, 유대인이 이제 대인관계를 맺고 공동체 생활을 함에 있어서 이 혈루증은 정말 안 좋은 질병인 것입니다. 율법에 의하면 혈루증에 걸린 여인이 어, 만지는 모든 것은 다 부정해집니다. 제가 핸드폰을 만지면 다 부정해지는 거예요. 집에서 뭐 만지면 다 부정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 부정한 여인이 만져서 부정한 것을 누가 또 만지면 그 사람도 부정해지는 것이고, 이 여인이 누군가를 또 만지면 또 그 사람도 부정해지는 거예요. 그러니 이스라엘 공동체에서는 여러분, 부정은 죄와는 다른 것입니다. 어, 그런데 부정해지면 인간관계를 맺기 어려워요. 피해야 돼요. 격리돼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여인은요, 그 누구와도 같이 지낼 수가 없는 겁니다. 예. 내가 만지는 모든 것들이 다 부정해지고 내가 스치는 모든 사람들이 다 부정해지기 때문에 어, 유대인들은 그것이 부정한 것을 알기 때문에 그와 가까이 하지 않아요. 심지어 가족도 누군가가 만지면, 누군가를 만지면 그 사람 부정해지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이 여인에게 아이가 뭐 있었는지 없었는지는 알 수 없지만 만약에 있었다고 한번 가정을 해볼까요? 그 아이를 안아줄 수도 없는 거예요. 예. 그 아이를 위해서 빨래도 해줄 수가 없는 겁니다. 그 아이를 위해서 밥도 해줄 수가 없는 거예요. 아무것도 해줄 수가 없어요. 어떻게 보면 방 한 칸에 들어가서 계속 살았는지 모르겠습니다. 집에서도 그런데 여러분, 밖에 나가서 다른 사람들과 어떻게 인간관계를 맺으면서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정말 고독한 병입니다. 그러니까 우리한테 있어서는 괜찮은데 유대인들한테 있어서는 이게 정말 고독하고 힘들고 어려우고 괴로운 그런 병이란 말이에요. 물론 혼자 있는 거 좋아하는 사람은 뭐 모르겠지만 보통 사람들이 아무리 혼자 있는 거 좋아해도 십이 년 동안 사랑하는 가족을 안아보지도 못하고 그렇게 산다는 것은 정말 힘든 일인 것이죠. 그렇게 이 여인은 십이 년 동안 철저하게 공동체에서 고립된 채 살아갔습니다. 그러는 사이에 십이 년 동안 그녀의 어린아이는 점점 점점 자라가는 것이고, 예, 그의 늙은 아버지는 돌아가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꽤 긴 시간이죠. 그래서 그녀는요, 이 질병을 너무나도 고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성경에 보면 의사를 만나느라 돈을 다 썼다라는 그런 기록도 나와 있습니다. 예, 얼마나 이 병을 고치고 싶어 했는지 우리가 알 수 있는 그런 대목이죠. 그녀는 간절했어요. 예, 너무나도 간절했어요. 병을 고치고 싶었어요. 그러던 중에 그녀에게 기쁜 소식이 들려왔죠. 예, 예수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수많은 사람이 질병을 고친다. 예, 그래서 그녀는 그 Jesus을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그녀에게는 Jesus께 다가갈 수 있는 용기도 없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Jesus님 주변에 항상 사람들이 있잖아요.
어떻게 내가 딱 가면은 뭐 사람들이 길을 쫙 비켜주는 것도 아니잖아요. 지금 아픈 사람이 이 여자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아프잖아요. 서로 자기 고쳐달라고 해서 사람들이 막 이렇게 둘러싸고 있는 그런 상황 아닙니까? 근데 이 여자는 건들면 안 돼요. 이 사람들이 부정해져. 그리고 그 동네 사람들은 이 여자가 혈루증에 걸려서 부정한 거 다 알고 있어요. 근데 그 여자가 가까이 올 때 이 여자를 사람들이 가만히 두겠느냐? 어. 어떻게 보면 좀 과격한 사람들은 너가 어떻게 우리를 만져서 우리를 부정하게 할 수 있느냐? 알면서 어떻게 너 그럴 수 있느냐? 라고 하면서 돌을 던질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니 이 여인에게 있어서는 Jesus을 만나고 싶어도 다른 사람처럼 갈 수가 없는 거예요. 네. 그러나 이 여인은 너무너무 간절했기 때문에 이 여인은 어떻게 해서든지 몰래 Jesus의 옷이라도 만지면 나는 나을 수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그 여인이 하게 돼요. 그러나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가 Jesus의 옷을 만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Jesus이 부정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을 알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아마 고민을 정말 많이 했을 것입니다. 내가 고침받고자 저 Jesus을 부정하게 내가 만들어도 되겠는가? 그러나 그녀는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용기를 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비난할 것을 각오하고 용기를 냈어요. 그래서 Jesus이 다시 돌아오셨다라는 소문을 들었을 때 뭐 다 뒤집어 썼겠죠. 뒤집어 쓰고 자기 이제 알지 못하게 해서 사람들 사이를 헤쳐 나가서 Jesus의 옷을 만졌고 그 즉시 혈루증이 그쳤습니다. 여러분, Jesus은 그녀가 Jesus의 옷에 손을 대는 즉시 아셨습니다. 어, 그리고 누가 내게 손을 대었냐고 물으셨습니다. 사십오 절 사십육 절입니다. Jesus께서 이르시되 내게 손을 댄 자가 누구냐 하시니 다 아니라 할 때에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무리가 밀려들어 미나이다. Jesus께서 이르시되, 자, Jesus이 내게 손을 댄 자가 누구냐라고 계속 물어보세요. 근데 사람들이 다 아니래요. 그때 베드로가 말합니다. 주여, 사람이 지금 많아서 밀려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단 거지 일부러 만진 게 아닙니다 라고 말을 했을 때 Jesus이 아니다. 내게 손을 댄 자가 분명히 있다. 왜냐하면 능력이 빠져간 것을 내가 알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Jesus이 능력이 빠져나간 거는 아는데 어, 누가 만졌는지는 모르셨을까요? 어, 아니죠. 예. 우리 Jesus은 인성을 가지셨으면서 동시에 신성을 가지신 분이에요. 네, 압니다. 누가 만졌는지 아세요.
근데 왜 물으셨을까요? 그녀를 혼내주기 위함일까요? 무슨 병에 걸린 사람인지도 아마 Jesus을 아셨을 것입니다. 그러니 너 혈루증 걸린 사람이 나를 만지면 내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냐? 너 지금 나를 만지고 있는 거니? 응? 너, 너 고침받고자 나를 부정하게 만들어? 하면서 그 여인을 혼내기 위함일까요? 네, 아니죠. Jesus은 이것 때문에 혼내실 분이 아닙니다. 그렇게 하신 이유는 그녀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그런 말 있잖아요. God is good all the time이라고. 우리는 하나님, 선하신 하나님, 언제나 선하신 하나님을 우리 잠시도 의심하시면 안 됩니다. Jesus의 어떤 행동, 하나님의 어떤 행동은 다 우리를 사랑하시기 위해서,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시는 행동이라는 사실을 우리 늘 가지고 어, 이 성경을 해석하고 우리 삶에 일어나는 일들을 해석을 해야 돼요. 그게 모든 성경, 모든 나의 환경을 풀 수 있는 여러 가지 공식 중에 하나예요. 하나님은 항상 선하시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 그 공식을 가지고 성경과 내 삶에 적용을 해보면 답이 보여요. 이에 대한 설명은 좀 뒤에서 하겠습니다. Jesus이 지금 Jesus의 옷을 만진 사람을 계속해서 찾으니까 그녀가 두려워서 떱니다. 겁이 났죠. 예, 왜 떨었겠어요? 큰일 났다. 이제 드디어 걸렸구나. 내가 Jesus을 부정하게 했고 또 내가 Jesus께 나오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의 수를 만지며 스치며 지나왔기 때문에 나는 정말 큰 잘못을 저질렀다. 이제 나는 사람들한테 이제 큰일 났다. Jesus한테 혼났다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두려웠습니다. 그리고 Jesu님 앞에 엎드려 자백합니다. 사십칠 절, 여자가 스스로 숨기지 못할 줄 알고 떨며 나와 엎드리어 그 손댄 이유와 곧 나은 것을 모든 사람 앞에서 말하니. 그녀가 떤 이유는 자기의 잘못을 자기가 알기 때문이에요. 자신이 Jesus의 옷을 만짐으로 Jesus이 부정해지셨음을 알기 때문입니다. Jesus이 그것을 아셨기 때문에 나를 혼내기 위해서 나를 찾으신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녀는 이제 떨은 것입니다. 그녀는 Jesus께 엎드려서 자신이 허락 없이 손을 댄 이유와 자신의 혈루증이 그 즉시 나았음을 모든 사람들 앞에서 말을 합니다. 어쩔 수 없이 지금 말을 하게 되는 거죠. 어찌 보면 이 여인에게 있어서 이 고백, 이 자백은 정말 두려운 자백이고 또는 부끄러운, 수치스러운 그런 이제 자백이고 그런 장면일 수 있습니다.
아, Jesus이 너무 하셨다. 그거 뭐 좀 옷 만진 거 가지고 이렇게까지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 여인이 이렇게 자기의 잘못을 고백하게 하는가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Jesus이 그녀에게 자기의 입으로 이런 고백을, 자백을 하게 하신 이유는 바로 지금 Jesus이 주변에 몰려있는 수많은 그 사람들에게 이 여인이 혈루증이 나았음을 어, 알려주기 위해서 이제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자, 그녀는요, 지난 십이 년 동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신이 속한 공동체 사람들과 아무런 그런 교제를 나눌 수 없는 그런 사람입니다. 예, 무려 십이 년이니 모든 사람들이 다 알 정도였던 거죠. 자, 그런데 그들에게 지금 Jesus이 그녀의 입을 통해서 이 여자는 다 어, 고침을 받았다. 혈루증이 나았다. 그러니 더 이상 그녀를 피하지 말고 그녀를 여러분의 공동체로 받아줘라 라는 것을 지금 모든 사람들 앞에서 공식적으로 어, 이제 선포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Jesus이 계속해서 그녀를 찾고 계셨던 것이죠. 자, Jesus은 그녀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사십팔 절, Jesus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더라. 그리고 그녀에게 말씀하십니다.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자, 여기서 구원은 어, 뭐 영혼의 구원이라고 좀 말하기 좀 어려운 면이 좀 없지 않아 있습니다. 고침을 받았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자신의 믿음으로 내가 Jesus의 옷만 만져도 Jesus은 능력이 계시기 때문에 나를 고칠 수 있다. 그런 믿음으로 그가 고침을 받았다라고 Jesus이 말씀하십니다. 네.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이고 믿음으로 우리가 고침을 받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은요, 여러 종류의 믿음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믿음은 어떤 믿음이냐면 어, 이제 구원받, 구원받음에 필요한 믿음입니다. 여러분, 구원받음에 필요한 믿음을 가졌다고 해서 어, 나의 삶의 모든 것들에 대한 응답을 받는 믿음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내가 구원받는 믿음과 내 기도가 응답받는 믿음은 다른 것입니다. 예. 그래서 여기서 말하고 있는 그런 믿음은 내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하나님으로부터, Jesus으로부터 응답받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을 이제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시선을 돌려 야이로를 보겠습니다. 지금 죽어가는 딸을 고치러 Jesus이 자기의 집으로 가는 중입니다.
그런데 생각지 못한 변수가 생겼습니다. 한 여인이 등장해서 Jesus의 옷을 만지는 바람에 지금 계속 시간이 지체되고 있습니다. Jesus이 그냥 가, 그냥 갔으면 좋겠는데, 빨리 갔으면 좋겠는데 갑자기 멈춰 서시더니 누가 나를 만졌냐 계속 이러고 계시는 겁니다. 마음이 타들어가는 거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지금 야이로 입장에서. 근데 어느 여인도 또 이제 뭐 나오더니 잘못했어 하면서 막 울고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혈루증에 걸렸대요. 그 기가 막힌 겁니다. 여러분, 야이로는 회당장이잖아요. 그러니까 율법을 우리보다도 훨씬 더 잘 아는, 누구보다도 잘 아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혈루증에 걸린 여인이 Jesus을 만졌기 때문에 그러면 율법으로 따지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Jesus은요, 해 질 때까지 부정해요. 그러면 그 부정한 Jesus이 해 지기 전에 자신의 집에 들어오시게 되면 자신의 집이 부정해지는 거예요. Jesus이 만지는 모든 것들이 다 부정해지고, 만약에 Jesus이 자기의 딸을 만지면 자기의 딸은 또 부정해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지금 이 장면을 지켜보고 있는 야이로 입장에서는 머리가 복잡해지는 것입니다. 빨리 갔으면 좋겠는데 Jesus은 가시지 않지. 하필 Jesus을 만진 여인의 질병이 혈루증이지. 그러면 Jesus이 우리 집에 왔을 때 아, 우리 집 부정해지고, 이게 너무너무 골치가 아픈 복잡한 그런 상황이고 그런 생각을 막 애타면서 지켜보고 있는데 딸이 죽었다라는 전가를 받습니다. 사십구 절. 아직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이 와서 말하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선생님을 더 괴롭게 하지 마소서 하거늘. 자, 딸이 죽었습니다라는 전가를 받은 야이로의 마음이 어떠했을까요? 예, 어떠했을까요? 그럼 저는 뭐 여기까지는 아니지만 비슷한 전가를 받은 적이 있습니다. 우리 제가 한국에 돌아와서 우리 아이를 낳고 셋째를 낳고 저는 인천에서 목회를 하고 저희 아내는 친정에 가 있었는데 주일이었습니다. 전화가 왔어요. 우리 희원이가 죽어간다고. 예. 어, 그 얘기를 듣고 내가 가고 싶은데 담임 목사님 못 가게 하는 거예요. 예. 설교하고 가라고. 그래서 제가 설교하면서 펑펑 울었어요. 예. 그래서 제가 이, 음, 이 여인의 마음은 잘 몰라요. 근데 좀 비슷하게는 알아요. 또 한 번은 제가 신대원 다닐 때 어, 저희 누나, 누나의 첫째 애가 교통사고로 죽었어요. 그때 구 개월 됐는데, 근데 그 전화를 받았어요. 어, 영우가 죽었다고.
어, 그 가는 길을 펑펑 울면서 또 제가 갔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는 제가 알 것 같아요. 여러분도 아마 사랑하는 가족이 죽었다라는 전가를 받았을 때 어떤 마음일지 이제 아실 것입니다. 여러분, 그 전화를 받았을 때 야이로의 마음이 그냥 슬퍼하는 마음만 있었겠습니까? 예, 원망이 생겼을 것입니다. 누구를 원망했겠어요? 예, 이 여인을 원망했을 것입니다. 저 여자만 아니었으면, 저 여자가 Jesus을 건들지만 않았어도 어? 우리 딸이 죽지 않았을 텐데 라는 생각을 아마 했을 거예요. 시간적으로 그렇게 오랜 시간은 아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군가를 원망하고 싶은 마음이 들거든요. 그러니 그 여인을 원망하고 싶은 마음이 들었을 것이고, 또 누구를 원망할 수 있는 마음이 생길 수 있습니까? Jesus입니다. 그냥 가시지. 좀 만지면 좀 어때? 예. 그게 그렇게 중요한가? 라는 생각을 하면서 Jesus을 원망하는 마음이 그 안에 또 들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또 딸이 죽었으니 아, 드디어 끝났구나. 어떻게 할 수가 없구나. 다시는 내 딸을 안아볼 수가 없구나. 다시는 내 딸과 즐겁게 살아갈 수가 없겠구나 라는 생각에 그녀는, 그는 슬픔에 빠졌을 것이고, 딸이 죽기 전에는 소망이 있었지만 죽은 후에는 모든 소망이 사라졌다라는 생각이 그의 마음에 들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그 사랑하는 딸을 보지 못하고 안지 못한다는 그런 두려움을 가지고 있는 그에게 Jesus이 말씀하십니다. 오십 절, Jesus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시고, 혈루증 여인에 이어 다시 한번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는 공식이 또 등장을 합니다. 여기서의 구원은 예, 지금 죽었기 때문에 다시 살아나는 것을 말하는 것이겠죠. 자, 믿으면 구원받는다. 믿으면 너의 간절한 구원, 그 기도가 응답받는다. 너의 간절한 소원이 이루어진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앞의 내용과는 조금 다르죠. 혈루증 거인, 걸린 여인은요, 자신의 믿음으로 병고침을 받았어요. 자신의 믿음으로. 그런데 야이로의 딸의 경우에는요, 아버지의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어요. 둘 다 믿음으로 구원을 받지만 그 믿음의 주체가 달라요. 한 명은 나 자신, 한 명은 다른 사람.
여러분, 대부분의 경우는요, 나의 믿음을 통해 병고침을 받는다든지 나의 믿음을 통해 기도가 응답이 됩니다. 그러나 이 야이로의 딸과 같은 경우처럼 내 믿음으로 내 스스로 믿음을 가질 수 없는 상황, 그런 존재들이 있죠. 예를 들어 뭐 말 못하는 아이들, 그리고 갓 태어난 아기, 치매에 걸린 뭐 사람들, 코마 상태에 빠진 사람들, 이런 사람들 어떻게 내 믿음으로 기도하고 간구할 수가 있겠습니까? 자, 그럴 경우에는 그들을 위해서 누군가 기도해 줄 때 그 기도해 주는 사람들의 믿음을 통해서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이 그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그들을 구원해 주시고 병 고쳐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이제 알게 되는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 희원이가 생후 십오 일이 되었을 때 폐렴으로 청색증이 와서 이제 병원에서 받아주는 곳이 없어서 겨우겨우 간 곳이 고대 유아 중환자실에 들어갔는데 가망이 없다는 이제 판정을 받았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알게 된 내용인데요. 저희 아버지가 희원이 이제 중환자실에 찾아갈 때 성경책을 들고 가셨대요. 그래서 왜 가셔, 들고 가셨냐면 이 아이가 이제 죽을 수도 있다고 하니까 죽으면 임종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성경책을 들고 병원에 가셨다라는 거예요. 전 그 얘기를 며칠 전에 들었습니다. 희원이를 아는 모든 사람들이 희원이를 위해서 기도해 줬습니다. 희원이는 그냥 누워 있었습니다. 사경을 헤매고 있었습니다. 그 희원을 위해 기도해 주신 모든 사람들의 그 믿음을 통해 이제 희원이가 구원을 받았다라는 것이죠. 예. 여러분, 야이로의 딸은요, 결국 아버지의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다시 살아났습니다. 혹시 여러분 주위에 예, 이 야이로의 딸처럼 구원이 필요한 사람, Jesus의 은혜가 필요한 사람이 있는데 스스로 기도할 수 없는 사람들, 믿음이 없어서 또는 하나님을 믿지 않아서 그런 상태 때문에 믿음을, 믿음이 없어서 기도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들을 위해서 여러분이 해야 할 것은 뭐냐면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을 통해서 그들이 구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병고침을 받을 수 있고 그들의 문제 해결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을 보시고 여러분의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는 것입니다.
만약에 여러분에게도 그런 믿음이 없습니까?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죠? 나는 믿음이 없으니 또 다른 사람들한테 부탁을 하는 것이죠. 예. 여러분이 알고 있는 지인들한테, 믿음이 좋다고 생각되어지는 그분들한테 나는 믿음이 부족하니 같이 기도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 요청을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 모두가 함께 어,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그 기도의 대상자를 구원해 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다른 길은 없습니다. 다른 길은 없어요. 오직 믿음뿐이에요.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할 때 그 사람이 주님을 영접하게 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든지, 아니면 질병으로부터 회복되든지, 어떤 문제가 해결되든지 그런 일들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 두 사람 네, 공통점이 있어요. 뭐였다고요? 간절했어요. Jesus을 기다렸어요. Jesus밖에 없다라는 그런 믿음을 가졌던 사람들입니다. 우리도 이 본문에 나오는 이 두 사람처럼 오직 Jesus밖에 없습니다. Jesus만 의지합니다. Jesus만이 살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Jesus을 기다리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예배하고 이 자리에 나오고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찬양하겠습니다.